대박, 대박, 대박. 나! 으,
왜요?
으.
알리오 올리오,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, 예, 봉골레 들어갔습니다. 오늘 무슨 날이에요?
아니요.
그런데요.
와이프가 코로나 블루라고 그냥 우울하니까 혼자 기분 내려고.
음, 난 안 우울한데요.
근데 왜 이런 특식을 했어요?
특식도 아닌데 뭐 맨날 먹는.
별, 그럼 별식.
일식? 음, 그거는 인정하겠습니다.
왜 갑자기 무드를 잡고 그래요?
음, 무드요?
음?
무드는 모르겠고 그냥 우리가 밖에서 이렇게 이태리 음식을 먹어본 지가 오래됐잖아요.
아, 자주 먹었어요?
언제?
거짓말로.
<laughs> 그래서 오늘 모처럼 한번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.
야, 가끔 하세요.
그거는 무슨 와인이에요?
모스카토 스푸만테.
음, 모스카토 뭔데?
스푸만테.
수프 만데?
스푸만테.
음. 그 와인의 맛은 어떻습니까?
와인 맛인데요?
근데 뭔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 예민한 감각의 소유자이신 당신이 얘기해 보시오.
저요?
응.
저는 그냥 맛있어요.
아이고, 뭐 그래? 미식가가 표현을 왜 그래?
저는 요리 연구가지 미식가는 아닙니다. 어떻습니까?
무난한데요? 스파클링 와인 치고는 뭐 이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톡 쏘는 맛, 톡 쏘는 맛도 강하지 않고 내가 볼 땐 순한 맛이어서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?
네. 네. 네.
저, 저처럼 술 못 먹는 사람도 뭐야 이거 왜 또 분위기 깨고 그래?